비보이 세토 Windmill 백스핀 popping stop. 아, 네. 우리 비보이 세토의 경우도 방금 전에 동작을 하고 나서 이렇게 해서 자기 뒷모습 보면서 나 이렇게. 아, 네, 감사합니다. 우리 응혁이 형은 지금 군대를 제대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직 되게 수줍게 여러분께 이렇게 박수를 드린 겁니다. 이따 다른 댄서들은 더 멋있게 할 거니까요. 기대해 주시고요. 그럼 마지막 세 번째 동작을 말씀드릴게요. 혹시 head spin 들어보셨어요? 네. 회전하는 거죠. 오직 자신의 신체, 두 손과 머리, 등을 이용해서 회전하는 모든 동작들을 power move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 power move 동작 안에서 바로 windmill. 어렸을 때는 풍차 돌리기라고 얘기를 했는데요. Windmill 동작을 선보여주실 갬블러 크루의 비보이 세토 손석경 씨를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음악 주세요.